안녕하세요, Mmmonexx입니다. 오늘은 코에 대해서 알아볼 텐데 정말 쉬운 방법으로 알아볼 예정이에요. 유튜브에서 정말 인체의 구조를 배워서 그리는 그런 코가 아니라 조금 더 초보자분들이 쉽게 접근할 수 있는 코입니다. 한번 시작을 해볼까요? Let's go! 일단 타원형 긴 걸 하나 그려주세요. 그냥 대충 하나 그려주세요. 이렇게 하나 그려주시고 양쪽에 정원을 동그란 거 두 개를 그려주세요. 이렇게 양쪽으로 이렇게 그려주신 다음에 콧구멍 부분을 먼저 그릴 거예요. 콧구멍 부분은 어디냐면 이 가운데에서 조금 떨어진 공간을 이만큼 두고 여기서부터 이 가운데까지 원을 그릴 텐데 이 들어가는 부분 보이죠? 들어가는 부분에 맞게 이렇게 원을 그려주세요. 이렇게 이쪽에 들어가니까 이쪽 공간 들어가게 같이 들어가 주세요. 이쪽도 띄고 이쪽에 패여 있으니까 패인 쪽으로 이렇게 들어갔다가 가운데까지 빼주세요. 그리고 이 원의 양쪽 끝부분을 원을 살짝 그려주세요. 밑에를 살짝 그려주시면 밑에 부분은 완성이 돼요. 그리고 왼쪽 외곽을 여기 삼분의 일 지점을 잡아서 삼분의 일 지점을 잡아서 이쪽을 기준으로 꺾고 올라가 주세요. 꺾고 올라가 주세요. 여기도 꺾고 올라가 주세요. 꺾고 올라가 주세요. 이 기준으로 꺾고 올라가고 여기서부터 이 가운데까지 진하게 아니라 연하게 한번 그려주세요. 연하게. 연하게. 그리고 이 패 있는 부분을 여기서 이 가운데부터 여기 삼분의 일 지점까지 살짝 와주세요. 가운데부터 삼분의 일 지점까지 와주시고 이 그어준 가운데 있죠? 가운데를 약간 진하게 이렇게 그려주세요. 가운데를 여기 사이 가운데, 여기 사이 가운데에서 이렇게 해주세요. 이렇게 하면 스케치는 마무리가 돼요. 그럼 여기서 묘사를 어떻게 하냐면은 여기 조그만 원을 하나 그려주세요. 이게 가장 밝은 부분이에요. 여기를 기준으로 어떻게 칠할 거냐면 이 끝에 라인 보이죠? 이 끝에 라인. 이 끝에 라인을 여기에 똑같이 따줄 거예요. 여기다가 이렇게 이렇게 얘 따라서 여기, 여기를 똑같이 이렇게 따라가 줄 거예요. 따라가 줄 거예요. 여기까지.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그럼 여기를 칠해주세요. 그러면은 이제 이 공간 보이시죠? 이 공간. 이 공간도 살짝 칠해주세요. 이 중간까지만 칠해주세요. 여기 다 칠하는 게 아니라 중간까지, 여기서도 중간까지. 그리고 V자처럼 칠할 거예요. 여기랑 여기 부분 보이시죠? 여기는 건드리지 않고 이렇게 두 개 칠해주세요. 이렇게 이렇게 칠해주시고 여기서부터 여기까지 칠할 텐데 그냥 칠하는 게 아니라 올라가면서 연해지는 거예요. 했다가 연해지는, 했다가 연해지는.
이 라인 보이시죠? 처음에 했던 라인에서 이 부분이랑 이 부분 한 번만 더 이거보다 진하게만 칠해주시면 돼요. 이렇게 이렇게 그리고 여기 가운데 이렇게. 그리고 이 경계를 여기와 여기 중간 톤으로 조금씩 풀어줄 거예요. 여기와 여기 중간 톤으로 칠해주세요. 이렇게 자연스럽게 풀어주셨으면은 여기도 마찬가지로 이 끝에 부분 이쪽과 이쪽을 한 번 더 칠해주세요. 하고 여기도 역시 중간 톤으로 이 경계를 허물어 줄 겁니다. 그리고 콧대 부분은 여기 아까 그으신 거 안으로 이렇게 넣어서 여기를 연하게 칠해줄 거예요. 연하게. 여기도 이렇게 일자로 연하게 칠해주시고, 그림자는 어떻게 하냐면 이 라인을 똑같이 또 따라갈 거예요. 이 밑에 라인을 또 따라갈 거예요. 이렇게 이렇게 밑에 라인 똑같이 따라가 주세요. 여기서부터. 그리고 여기는 여기서부터 진하게 칠해주시면 돼요. 콧구멍 포함하고 칠해주시고, 여기는 들어가면 안 돼요. 그리고 마지막으로 콧구멍 부분을 조금 더 진하게 잡아주세요. 진하게, 진하게. 밑에도 진하게. 이런 식으로만 해주시면은 코는 어렵지 않게 그리실 수 있거든요. 그냥 이 형태와 명암에 어느 정도만 지켜주시면 아마 크게 어렵지 않게 그리실 수 있을 거라고 생각합니다. 다음 시간에는 다른 팁으로 찾아뵙도록 할게요. 봐주셔서 감사합니다. 안녕.